자, 70쪽 봅시다. 70쪽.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 보래요. 그쵸?
네.
맞아? 쌓기나무 개수 세는 것까지는 우리가 할 수 있어. 그치?
네.
근데 이거 가지고 이제 갖고 노는 거예요. 블록을 갖고 노는 거야. 그러면 쌓기나무 4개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모양을 찾아보라는 거네. 그치?
네.
자, 그러면 우선은 요렇게 3개가 붙어 있는 거. 3개가 요렇게 일렬로 붙어 있는 애가 있어. 그치?
네.
여기에다가 하나를 추가하는 방법이네요. 그쵸?
네.
맞아? 그러면 양 끝에 추가할 수도 있고, 그치?
네.
맞아? 근데 양 끝에 추가했을 때 모양이 똑같잖아요. 그쵸?
네.
그래서 얘는 한 가지로 쳐요. 여기 있는 거 이렇게 한 가지. 그 다음에 또
왼쪽에
또?
또
여기 뒤쪽에, 그치?
네.
맞아? 뒤쪽에도 하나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할 수 있고, 그치?
네.
근데 얘네 둘은 돌렸을 때 똑같잖아요. 그쵸?
네.
그래서 여기도 한 가지로 치고, 그 다음에 여기도 할 수 있는 거네?
네.
맞아? 그러면 이런 모양에서는 몇 가지가 생겨? 하나, 둘, 세 가지가 생겨요. 그쵸?
네.
맞아? 그러면 여기 세 가지 생기는 거고, 맞아?
네.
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 세 개짜리가 꼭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도 있겠네요. 그쵸?
네.
맞아? 그러면 얘 여기 하나 할 수 있고, 그치?
네.
하나 추가하는 거. 또
그다음에 위쪽에.
요 위에?
네.
여기 위에 쌓을 수도 있고요. 또 그 다음에 요 옆에 하나 더 붙여줄 수도 있고, 그치?
네.
또
여기 가운데.
여기?
아니.
아니면 이 자리?
네네.
여기도 할 수 있고, 그치?
네. 오른쪽.
오른쪽? 여기?
그 밑에.
여기? 근데 여기서 했을 때는 이 모양이랑 똑같잖아, 그치? 맞아? 그래서 얘도 한 가지로 칩니다. 맞아요?
네.
그러면 중복되는 거 다 빼주면 여긴 몇 가지야?
네
네 가지야, 그치? 그러면 요 세 가지랑 네 가지 합해서 총 몇 가지 만들 수 있어?
7가지요.
그렇지. 총 7가지 만들 수 있다. 이렇게 갖고 놀 수 있다 이거예요, 그쵸?
네.
쌓기나무 4개로. 할까요?
네.
또 또 있나요? 여기서는 이제 안 보이는 것 같아, 그치?
네.
지금, 아, 뭐야. 그러면, 아, 여기서 또 하나가 있네?
예?
여기 있는 거?
네.
그치?
아, 똑같은 거 아니에요?
얘는
아니, 여기 부분은
돌리거나 그랬을 땐 똑같은데 좀 다르지 않을까요? 그죠?
그렇군요.
좀 달라. 쌓기나무를 쌓는 거지 붙이는 게 아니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아, 여기 하나 더 있네. 이렇게 가지수 찾는 게 짜증이 납니다. 됐나요?
네.
네. 서로 다른 모양은 8가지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그쵸?
네.
그렇게 해서 봐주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밑에 동그라미는요, 두 모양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모양을 찾아보래. 이건 그냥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돼요. 민혁아, 나 어디에? 문제 푸는 거 아니지, 설마. 자, 그러면 민혁이가 문제를 풀어본 거 한번 얘기해볼까? 몇 번 풀었어요?
저 2번이요.
2번 풀었어? 그럼 쌓기나무 5개로 만든 모양이래, 그쵸?
네.
옆에 2번으로 한번 해보지 뭐. 5개로 만든 모양이래. 그러면 서로 같은 모양끼리 이어보라네? 그럼 첫 번째는 어디로 가야 돼?
두 번째.
점이 지금 3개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표시해볼게요.
네.
첫 번째 거는 이쪽으로 가는 게 맞지?
네.
그 다음에 민혁아, 두 번째 거는?
두 번째 거는 세 번째.
그렇지, 이렇게 가는 게 맞고요, 그쵸? 그 다음 마지막은 제일 첫 번째로 올라가는 게 맞습니다. 그쵸?
네.
뒤집거나 돌렸을 때 똑같은 거는 하나로 친다 이거지 뭐. 자, 그 다음에 3번. 3번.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이번에 돌려요, 그쵸?
네.
돌렸을 때 보기와 같은 모양이 이번에 아닌 거네, 그치?
네.
아닌 거 동그라미. 아닌 거기 동그라미. 자, 그러면 가는 될까 안 될까? 얘를 가를 돌려보면 보기랑 똑같은가요?
네. 네.
됩니다. 그럼 가는 동그라미 쳐놓고, 가는 동그라미 쳐놓고, 그 다음에 나는요?
안 돼요.
얘는 안 돼요. 왜냐면 지금 여기서 요하는 건 돌리는 거야. 뒤집는 게 아니고, 그치?
네.
안 되고. 그 다음에 다는요?
돼요.
돼요. 좀만 돌려보면 돼요, 그쵸? 그러면 여기서 안 되는 거, 나 이렇게 쓰면 되겠네?
네.
됐어? 뭐 여기까지 풀어보고 이 뒤에까지 숙제예요. 75쪽까지 집에서 한번 풀어보세요. 알겠죠?
네.
와. 역대급이네.